했냐면요. 우리 집에다가 AI 컴퓨터 미러를 설치를 해놓고요. 이 두피 제품을 광고를 계속 했거든요. 머리를 하다 그걸 보시다 나 저거 설명해줘. 그러면 그걸 갖고 가시는데 이렇게 묶음으로 섞어서 판매를 제가 많이 합니다. 자, 아까 그 부분을 제가 요것도 하나만 넘기고 갈게요. 누트바이탈 사용하면, 우리가 앰플을 사용하면 우리 모발이 죽을까봐 사용을 안 하세요. 그리고 특히 숱 없는 사람들은 안 하세요.
음,
죽을까봐. 나 외출해야 돼. 출근해야 돼. 그러는데요. 그거 절대 아닙니다. 제가 우리 그 손님을 지금 제가 시술을 지금 하고 있는 손님입니다. 머리가 이렇게 없는데도요. 머리 샴푸하고요. 제대로 그 순서대로 시술 앰플까지 마사지를 해주는데도요. 드라이로 말려서 하면 딱 살아서 덮어집니다. 덮어지죠. 그리고 이분이 이렇게 할 때는요. 누트바이탈 전체를 사용하면서 앰플 세 묶음으로 가져가시면서 한 달 주기로 해서 이게 제품을 가져가서 사용을 하시거든요. 근데 이분은 나는 거는 나는 것까지는 원하지 않아. 더 이상 탈모가 안 일어났으면 좋겠어.
음,
너무 불편하니까. 요런 가정이 있는데요. 또 하나를 볼게요. 자, 원액, 샴푸 원액 있죠. 나 샴푸 이렇게 얼려놓고 막 이렇게 해놓고 나 머리 막 목욕하고 이러면 되지 않아?
음,
아니에요. 앰플 종류를 마사지하는 거지, 그 팩을 마사지하는 거지 샴푸로 갖고 마사지하는 거 아니거든요. 요런 부분도 조금은 참고하셔야 되고요.
음.
지금 아까 프로틴 인센티브를 트리트먼트를 도포를 하고요. 아까 그 국장님이 말씀하셨죠. 요 부분은요, 딱 3분 정도. 3분 정도를 하시는데 우리가 처음에 이제 샤워 들어가요. 그러면요, 머리를 감습니다. 집에서 할 때는 얘기하는 거예요. 감아서 물기를 톡톡 감고 이 시술을 합니다. 그러면은요, 수건이나 타월 드라이를 해서 딱 머리 이렇게 씌워줍니다. 그리고 나서 딱 샤워를 가볍게 합니다. 그리고 나서 헹구고 나오십니다. 그 충분하고요. 또, 이럴 땐 또 이렇게 어떻게 해야 돼? 목욕탕 가서 어떻게 해야 돼? 이렇게 하는데 사우나실 가시면은요, 다 모두 다 한번 살펴보세요. 막 가면은요, 머리부터 막 감아요. 감고 막 샤워를 그 다음에 하고 이러는데요. 천만에 그렇게 하시지 마시고요. 머리는요, 물 묻히지 마세요. 마른 수건으로 감싸 놓으세요. 사우나 갔을 때요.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것은 다 하세요. 하시고요. 머리를 위해서 딱 10분만 투자해 주세요. 왜 그러냐면은 머리에 처음부터 감고요. 이렇게 물기가 있을 때 나는 우리 요번에 마사지 정말 빵빵하게 하고 갈 거야. 그리고 우리 트리트먼트제를 바르고요. 1시간 내내 사우나실에서 있어요. 그러면 좋을까요? 아니에요. 정말 있죠. 뜨거운 열에 의해서요. 모발이 화상을 입습니다. 특히 손상모라면 더 화상을 입어요. 그러니까 마른 수건으로 열 받지 않게끔 보호를 하고 계시다가 나올 때 10분만 정확하게 샴푸하시고 마사지 하시고 저 뜨거운 데 가셔서요. 딱 3분 정도 있다가 나오셔서 헹구시고 나오시면 굉장히 효과가 더 좋습니다.